필수 일 번. 그렇지. 자, 세타가 제일 사분면의 각일 때 각 삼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존재할 수 있는 사분면을 모두 말하여라 그랬어. 그럼 이제 일 사분면은 몇 도보다 크고 몇 도보다 작아? 영 도보다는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은 각으로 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하지? 근데 우리가 일, 일반각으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 세타는 삼백육십 도의 n배 더하기 영 도는 쓸 필요가 없는 거지. 영 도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아까. 더하기 영 도는 쓸 필요가 없는 거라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의 n배, 그 다음에 구십 도까지라고 했잖아. 구십 도보다 작다까지. 그 세타는 일반각으로 쓰면은 이 범위가 되겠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런데 삼분의 세타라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삼분의 세타가 되려면 뭐 했다는 얘기야? 삼으로 나눴다는 뜻이죠. 맞아? 그럼 얘를 삼으로 나누면 삼백육십은 백이십 도가 되겠지? 삼으로 나누면 백이십 도 곱하기 n이 되겠죠. 곱하기는 항이 하나야. 그죠? 삼으로 나눌 때 얘만 삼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삼으로 나누면 얘는 근데 항이 두 개야. 덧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 얘를 삼으로 나누고 얘도 삼으로 나눠야 되는 거거든. 맞아? 따라서 백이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삼십 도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우리가 백이십 도의 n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야. 맞아? 근데 얘가 삼백육십이 되려면 뭐냐 이게? 세 배. 삼을 곱해야 되겠지? 그럼 잘 봐봐. n이 삼이어도 삼백육십, 육이어도 삼백육십의 배수가 되지? 왜, 왜 그러냐면 육은 이거라고 말할 수 있잖아. 육은 삼 곱하고 이도 곱한 거잖아. 맞아? 육이란 말이지. 여섯 배. 삼 곱하기 삼도 삼백육십의 세 배라는 뜻이잖아. 그렇죠? 얘는 삼백육십 도의 두 배라는 뜻이고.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 n이, 이 n이 삼의 배수이면 삼백육십 도의 배수가 돼버려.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삼의 배수를 뭐라고 나타내? 삼 케이배라고 말을 해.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얘는 두 가지로, 세 가지로 나눠야 돼. n이 삼 케이일 때, 두 번째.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닌 건 뭐야? 삼의 배수보다 일이 남는 수, 삼의 배수보다 이가 남는 수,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 거죠? 맞아요? 따라서 n은 삼 케이 플러스 일일 때, 세 번째로는 n이 삼 케이 플러스 이일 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 거야. n이.
왜 삼의 배수가 기준이 되는 건 알겠지? 백이십 도의 세 배, 여섯 배, 아홉 배는 삼백육십의 배수가 돼. 엄마 이해됐지? 오케이? 그 삼의 배수가 기준이라고. 자, 이건 지울 거야. 이론 설명한 거라. 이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 그럼 n이 삼 케이면은 여기다 다 적을게. n이 삼 케이일 때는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해요? n에다 삼 케이 대입하면, 대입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k가 되겠죠? 얘는 삼분의 세타는 그대로 될 거야. n에다 삼 케이 대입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k 그리고 더하기 삼십 도가 됐을 거야. 야, 그럼 얘가 사실은 몇 도? 영 도보다는 크고 삼십 도보다는 작은 각이라는 뜻이잖아요. 맞아, 안 맞아? 아니야? 그죠? 삼백육십 도의 배수 더하기 영 도란 말이야. 맞아? 그럼 니네 영 도보다 크고 삼십 도보다 작으면 삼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의 각이야? 이십오 도 같은 각이니까 일 사분면의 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맞아, 안 맞아? 따라서 n이 삼 케이일 때는 몇 사분면의 각이야? 제 일 사분면의 각이죠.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두 번째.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그럼 n에다 삼 케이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식이 뭐가 되냐? 분배 법칙이 되겠죠? 분배 법칙이 되잖아. 맞아, 맞아. 삼백육, 자, 아니면 식 써야 돼. 이해 안 되면. n에다가, 이 n에다가 얘 대입하라고. 이해됐어? 그럼 백이십 가로치고 삼 케이 플러스 일, 얘 삼분의 세타, 얘 백이십 도 가로 열고 삼 케이 플러스 일 더하기 삼십이라는 식도, 식이 되겠지. 맞아? 자, 각도는 뭐 지금 쓰던지 나중에 쓰던지 뭐 지금 쓸게. 그 얘 계산하면 뭐가 돼? 삼백육십 도 곱하기 케이배라고 말할 수 있지, 이거? 이해됐어? 얘 더하면 더하기 백이십 도, 얘 삼분의 세타, 얘 곱하면 삼백육십 케이 또는 곱하기 케이라고 써도 되지? 더하기 백이십 도 더하기 삼십, 백오십 도. 그럼 얘는 몇 도보다 커? 백이십 도보다 크고, 이해됐죠? 백오십 도보다 작다고. 맞아요? 니네 우리가 예를 들면 오십 도는 일반각으로 어떻게 표현했어? 삼백육십 도에 n배 그리고 오십 도라고 표현했잖아. 맞아? 그냥 오십 도라고 읽을 수 있다고. 맞아, 안 맞아? 즉 백이십 도보다는 크고 백오십 도보다 작아. 그러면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일 때 n이 사이거나 칠이거나 십이거나 이런 거. 맞아? 그러면 백이십 도보다 크고 백오십 도보다 작은 각이 나와. 그럼 예를 들면 백삼십 도라면 얘네 몇 사분면이야? 제이 사분면의 각이죠? 맞아? 또 그때는 제이 사분면의 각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세 번째로는 뭐였어? 삼 케이 더하기 이일 때. 자, 이제 이거는 이제 바로 전개할 거야. n이 삼 케이 더하기 이일 때. 예를 들면 삼이 오, 아, n이 오일 때, n이 팔일 때, k가 삼이면 십일일 때 n이, 맞죠? 그런 경우일 때. 여기다 대입해 이 n에다가 삼 케이 더하기 바로 전개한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백이십에다 여기도 곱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k배 더하기 백이십과 이는 곱해야 되니까 이백사십 도. 삼분의 세타는 그대로 있겠지. 얘도 마찬가지. 삼백육십 도 곱하기 k 곱하면 이백사십, 삼십까지 더해줘야 되지. 이번에는 이백칠십 도가 되겠지. 야, 그럼 뭐야? 이백사십 도보다는 크고 이백칠십 도보다는 작다는 각이죠? 이거 몇 사분면의 각이냐? 제삼 사분면이지, 이거. 즉, 삼분의 세타는, 이 삼분의 세타는 n이 삼의 배수일 때는 제일 사분면의 각도가 나올 수 있고, 이해됐죠? 삼분의 세타는 n이 삼의 배수보다 일이 큰 수일 때, 맞아? n이 사이거나 n이 칠이거나 이럴 때, 맞아? 그럴 때는 제이 사분면의 각이 됐다라는 뜻이고, 맞아? n이 삼의 배수 더하기 이일 때, n이 오일 때, 팔일 때 이런 경우죠. 그죠? 그럴 때 삼분의 세타라는 각도는 제삼 사분면의 각. 어찌됐건 삼분의 세타라는 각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의 각도는 될 수가 있어. 이해됐죠? 제사 사분면의 각은 절대로 나올 수가 없지. 맞아? 최종답은 뭐야? 제분면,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밑에.